강릉 중앙시장에 자리한 월정사 강릉포교당 관음사. 저는 오늘 시장 한복판에서 부처님법을 펼치고 계신 유엄 스님을 뵈러 왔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스님, 이 관음사가 저는 월정사의 강릉포교당이라고 들어서 현대식 건물로 이렇게 지어져 있을 줄 알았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저 전통 사찰하고 크게 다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저희 강릉 포교당이 역사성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100년 전에 지어졌기 때문에 당시에는 이 주변의 시장이 이렇게 가까이 있지 않았었고요. 시장은 강가변에 형성이 되어 있고 기차역 중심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상당히 넓은 부지에 관음사가 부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흐르고 이제 사정에 따라서 이제 지금 이만큼의 부지만 남아 있고 또 현대적인 모습과 이제 과거적인 모습을 공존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스님 그러면 사찰의 안내를 좀 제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 가보실까요?
네.
관음사는 근대 한국불교 3대 도심포교당으로 손꼽히는 도량입니다. 1922년 당시 강원도의 3대 본산인 금강산 유점사, 고성 건봉사, 오대산 월정사에서 세운 강릉불교 포교사에서 역사가 비롯됐고요. 일제강점기 민족의식을 높이고 불교 근대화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면서 교육과 나눔의 도량으로서 도시 포교의 새 장을 열어왔습니다.
네, 스님, 스님의 어머님께서 스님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보통 제가 아버님이 스님이신 경우는 간혹 듣기는 했었는데 어머님께서 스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스님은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어떤 사연이 있으실까요?
네, 보통 이제 예전에는 이제 종단이 분리되기 전에는 사실 이 스님들이 입양이 가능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비구 스님들은 아들을 입양하고 비구니 스님들은 딸을 입양하는 게 보통의 문화였었는데, 저희 어머니는 특이하게 이제 저를 입양해 주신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에피소드가 제가 들었던 거는 그랬어요. 이제 저는 한 마을에 이제 버려진 아이로 이제 그 마을에서 돌아가면서 키우고 있었다라고 해요. 이제 그 소식을 어머니가 들으시고는 그럼 그 아이를 내가 좀 도울 수 있는 게 없을까 싶어서 얼굴을 좀 봐야겠다 했는데 제가 어머니를 보고는 갑자기 자리에서 딱 일어나가지고 어머니 품에 안겨더래요. 그래서 어머니는 그 순간 아, 얘는 내 새끼인가 보다 라고 하고 거둬야겠다 라고 마음먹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따라서 이제 유년 시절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셨군요. 참 이게 직접적인 인연은 아니라고 해도 전생의 인연이 굉장히 강하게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예전에는 그 절에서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돌봐줬다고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 그래도 비구니 스님께서 직접 이렇게 아이를 키우신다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저희 어머니가 저 때문에 이제 거제도에 지금 현재 있는 사찰에 정착을 하시면서 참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많았어요. 제가 이제 학교를 다닐 때 왕따를 당했었거든요.
어,
네, 이제 절에서 키워지는 아이다라고 하는 이미지가 사실상 이 학교에 처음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았었어요. 그래서 1학년 때, 2학년 때 친구들하고 이렇게 친하게 제가 먼저 다가가지 못했었는데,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친구들한테 이제 맞고 싸우고 이제 너무 힘이 들어서 집에 전화를 건 거죠.
음, 음, 네.
근데 하필 그날이 초하루였어요. 네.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 할머니, 그리고 저희 신자님들까지 해서 한 10여 분 넘는 분들이 학교에 쳐들어오셨습니다.
어머.
그런데 이게 시골 동네는 그렇잖아요.
네.
이게 가족이 다 한 다리 건너면 다 알아요.
네.
그러면 그 할머니들이 저희 교실로만 쳐들어온 게 아니고요. 어머니는 교장실로 쳐들어가시고 각 할머니들은 자기 손주 있는 반으로 쳐들어가시고, 그래서 진짜 학교를 싹 뒤집어 놓으신 거예요.
음, 어우,
저는 정말 그날 지옥을 봤어요. <laughs> 제 외할머니가 한 번도 저한테 화를 내신 적이 없으세요.
네.
그런데도 그 할머니가 저를 때렸다라는 친구들을 갖다가 한 손으로 잡으시고는 번쩍 들어 올리시는데 할머니가 방앗간을 하셨거든요.
어머, 어머. 네.
그래서 힘이 어마어마하세요. 그래서 막 아이를 갖다가 허공에서 흔드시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도 무서운 거예요.
음,
그때 저는 하나 알았어요. 나는 불행해져서는 안 되는 아이구나.
아, 행복해져야 되겠다.
내가 불행하거나 내가 아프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할머니부터 어머니들까지 다 이렇게 화를 내시는구나. 그래서 그때 성격이 아마 가장 크게 바뀌었던 계기인 것 같아요. 그 이후로는 진짜 친구들한테 먼저 말도 걸고, 내가 내향적인 것보다 외향적으로 살려고 조금 더 노력하고, 그래서 그 이후로는 친구들이 많아져서 사고를 치기 시작하는. <laughs> 그래서 어머니가 참 고생이 심하셨어요. 네.
인생의 초반부에는 조금 내성적이셔서 조금 이렇게 외로움 혹은 친구들의 괴롭힘이 있었고 오히려 나중에는 굉장히 외향적이 되시면서 친구가 많아져서 또 생기는 문제가 있었나 보네요.
네.
그런데 그 스님에 대한 거를 이렇게 장래희망으로 적으셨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그 발심의 순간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언제셨을까요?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이제 수능을 치고 난 다음인 것 같아요. 이제 수능을 치고 나서부터는 다들 이제 구체적으로 자기 꿈에 대해서 이제 진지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전공을 선택을 하는데 사실 당시에 제 꿈은 스님이 안 된다면 보육교사나 베이비시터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제가 애들을 좋아해서 애들은 저를 좋아하지 않을지언정 <laughs> 일방적인 사랑이지만 참 애들이 좋더라고요.
그러셨군요.
그래서 이제 그런 꿈들은 근데 출가를 해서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머님께서 반대하지는 않으셨어요?
엄청 반대하셨어요. 예.
의외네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출가를 하라고 하셨지만 이렇게 일찍 출가할 거라고 생각을 못 하셨나 봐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도 스님이시기 때문에 일찍 출가를 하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번뇌망상이 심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네가 사회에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을 좀 경험해보고 출가를 해보면 네가 더 출가 수행을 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런데 저는 그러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출가를 한 상태로 그러한 것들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은 대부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어머니께 이제 협박도 했죠. 어머니께서 출가 안 시켜주시면 제가 가출이라도 이제 시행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어머니가 제 단호함을 또 이해해 주시고 그러면 대신에 집에서 멀리 출가를 해라 라고 해서 오대산으로 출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집에서 멀리 출가라고 한 의미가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힘이 들게 되면 당연히 이제 집에 갈까? 이 생각을 하고 엄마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반대로 어머니도 마찬가지실 수 있으셨을 것 같아요. 본인이 아들 걱정에 아들이 잘 지낼까? 라고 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라고 하면 가까우면 한번 가볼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멀다면 아, 그래 잘 지내겠지. 그리고 저도 아, 뭐 참아야지, 버텨야지 라는 생각으로 이제 멀리 출가를 하러 왔었습니다.
그럼 그 출가를 결심하셨을 때가 나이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그때 이제 고등학교 졸업식을 하고 이제 그 다음 주에 바로 오대산으로 왔죠. 네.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 어머니께는 얼마 만에 허락을 받으신 거예요?
어머니께는 한 6개월 걸렸던 것 같아요.
오, 짧지 않은 시간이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제 제 생일이 지나면서 이제 고3 때 꾸준히 어머니께 출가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어머니는 지금은 일단 학생으로서 공부에 집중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었고, 근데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물론 공부를 싫어하지는 않았는데 이제 너무 공부만 오래 하다 보니까 좀 지치기도 했었고, 아, 나는 출가를 할 건데 왜 이런 공부를 해야 하지? 라는 어린 치기가 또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머니 말을 안 듣고 이제 학교에도 좀 말썽을 많이 피우는 아이로 이제 좀 소문이 나고 그랬었죠.
어려서부터 장래희망이 스님이셨던 유엄 스님은 2006년 정념 스님을 은사로 월정사에서 출가해 동국대학교에서 선학과 사회복지학을 복수 전공하고 공군 군종장교로 군복무를 마치셨습니다. 월정사에서 은사 스님과 노스님을 시봉하는 한편 월정사 산하 노인요양원, 종합사회복지관장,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위원을 역임하셨습니다. 관음사 주지와 강릉불교 대학장으로서 강릉 지역의 포교와 전법에 힘쓰고 계십니다.
스님, 월정사에서 정념 스님을 은사로 출가를 하셨는데요. 이렇게 출가하셨을 때 스승님께서 혹시 해주신 말씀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셨을까요?
출가했을 당시에는 은사 스님 엄청 짧게 뵀어요. 근데 뭐 당시에는 제가 속명이 경기도 하남시 할 때 하남이거든요. 그래서 별명이 하남돼지집이었던 적이 꽤 오랫동안 있는데, 뭐 이제 그것과 별개로 이제 저희 이제 초대 종정을 지내신 이제 오대산의 큰 스님이신 이제 하남 스님하고 발음이 똑같은 거죠.
아, 음,
그래서 아, 저는 하남입니다. 이러니까 주의 스님께서 너무 놀라셨고 뭐라고? 라고 <laughs> 역으로 되물으셨다가 아, 경기도 하남시의 하남입니다.
네.
이러니까 아, 그러냐고 하시면서 이제 보궁으로 올라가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법명 받을 때 이제 은사 스님께서 이제 제가 어떻게 지내시는지 이제 또 보궁의 초하루 때마다 법회를 보러 올라오셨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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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제가 하도 이리저리 뛰어다니니까 은사 스님께서는 아니, 출가할 사람이 저렇게 그 혈기왕성해서 되겠느냐, 좀 점잖아질 필요가 있겠다라고 해가지고 법명을 오직 유자에 엄할 엄자로 가져가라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이걸 종무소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오직 엄하게 살아라 라는 의미로 법명이 생각할 유자에 엄할 엄자가 되면서 엄한 생각하는 스님이 된 거죠.
네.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은사 스님께서는 아니 그거 내가 지어준 법명이 아니니까 바꿔라 라고 이야기하시지만, 아, 스님 이게 팔자가 있는가 봐요.
네.
저는 이 별명이 너무나도 잘 맞아떨어져서 <laughs> 이렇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라고 이제 은사 스님께 말씀을 드렸던 게 기억나네요.
아, 스님 법명에 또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군요. 근데 행자 생활을 월정사가 아닌 적멸보궁에서 하셨다고 그러시는데 거기에는 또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당시에 보궁이 이제 예전에는 제가 올라가기 전에는 상원사에서 관리가 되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중대사잠이 새롭게 건축이 되고 나서는 이제 중대사잠에도 이제 일이 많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 일을 도와줄 행자님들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행자님들이 이제 대거 뽑히게 되었는데, 사실 제가 처음 들어갔을 적에 제 위로 상행자가 둘이 있었고 제 밑으로 하행자 한 명이 있었어요.
네. 아, 음,
그런데 이제 상행자 둘은 이제 한 일주일, 한 달 그 정도 지내고 이제 아, 출가 생활 본인하고 맞지 않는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하산을 하게 됐었고, 이제 하행자하고 저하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보궁 생활을 하는데 참 안 맞았어요.
음.
<laughs>
아, 어떻게 안 맞으셨어요?
네. 사실 저는 좀 수더분하고 조금 이제 편한 걸 좀 좋아하고 이제 좀 그런데 사실 뭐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다 보면은 이제 좀 지저분한 편이죠. <laughs> 그런데 제 밑에 하행자님은 상당히 깨끗한 걸 좋아하고 그리고 정갈한 것 좋아하고 뭐 하나부터 열까지가 거의 다 반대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저희가 뭐 행자라고 하면은 허드렛 일도 하지만 때로는 이제 스님이 되기 위한 교육도 받거든요.
어, 그렇죠.
그 중에서 하나가 이제 염불도 이제 같이 했었어요.
음.
그랬는데 이제 저희가 주지 스님께서 너희 둘이서 비로전에서 한번 염불을 모셔봐라, 이제 불공을 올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저희가 올라가서 염불을 하는데, 저는 당시에 고음이 안 되는 이제 고음 불가였고, 이제 하행자님은 저음이 안 되는 저음 불가였어요. 그러다 보니 한 명은 엄청 하이톤으로 염불을 하고 저는 엄청 저음으로 염불을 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불협화음이 일어나는 와중에 중간에 목탁이 깨진 거예요.
그래서 깨진 목탁 소리에 정말 듣기 싫은 염불 소리가 두 개가 나오니까 신도님들이 칠정례 하시면서 절을 딱 하신 다음에 일배하고 그 다음 절을 못 하셨어요.
아이고.
엎드려서 웃으시느라 부들부들부들 떠시는 게 옆에서 보이더라고요. 근데 진짜 우리는 이 법당에서 부처님께 올리는 불공은 신성한 의식인데 이렇게 망쳤으니 엄청 혼이 날 거다라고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당시에 주지스님께서는 괜찮다라고 위로해 주시면서 이제 염불을 배우면 된다라고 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또 당시에 보공기도 스님이시던 인행 스님께서 염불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또 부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갔었는데 3일 딱 알려주시더니 염불을 할 때는 앞으로 특히 새벽에 보공에 올라와서는 목소리를 높이기보다는 절을 열심히 하거라.
절을 열심히 해라.
그래서 이제 제가 목소리를 크게 내면 이제 목소리가 다, 염불 소리가 다 <laughs> 잡아먹히니까 이제 가능하면 절 위주로 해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염불을 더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아, 음, 네.
그 이후에 이제 제가 학교를 가게 돼서 아, 스님 제가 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니까 아, 정말 잘 생각했다. 두 번 다시 목탁 잡을 생각하지 말아라. <laughs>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그 학문을 닦아라, 정진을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죠.
어, 음, 음.
그 외에도 보공 생활은 참 재밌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밥 먹는 것 빼고는 다 좋았어요.
밥은 마음에 안 드셨어요?
이게 절이니까 저도 이제 처음 출가를 해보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절에서 시키는 대로 이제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주지스님께서 하루 한 끼 드세요.
네. 일일 일식.
일일 일식.
네.
그러니까 처음엔 저희도 못 모르고 일일 일식을 했죠.
네.
그래서 6개월 동안 이제 그 식사를 그 주지스님 따라서 하다 보니 제가 30kg가 넘게 빠졌어요.
원래 몇 킬로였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원래 99kg였었는데 당시에 네,
원래 99킬로이셨는데 30킬로가 빠지신, 얼마 만에 30킬로가 몇 개월 만에 빠지신 건가요?
제가 60.1kg가 빠졌습니다. 그게 5개월하고 한 28일?
한 6개월 만에 30킬로가 빠지신 거네요?
네. 네.
어, <laughs> 엄청난 다이어트가 <laughs> 하신 건데요.
네. 그렇죠. 제가 그때 식단의 중요성을 깨달았어요.
네, 많이 힘드셨나 봐요. 아, 1일 1식, 이제 사찰음식으로.
<laughs> 네, 안 먹으면 빠지는구나 <laughs> 라고 하는 것을 많이 경험했었죠.
아, 네. 아니, 그러면 어머니께서 못 알아보시지 않나요? 사람이 30kg가 빠지면은.
이제 보통 저희가 행자교육에 마치면 이제 수계 의식이라는 걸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교육기관에 가서 이제 수계식을 하는데 이제 어머니가 또 이제 제가 직지사에서 수계식을 하다 보니 이제 어머니가 스님이시고 해서 이제 수계식을 참관하러 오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뭐 멀리서 봐도 우리 어머니인 걸 대번에 알아본 거죠. 그래서 이제 가까이 지나갈 적에 제가 이제 어머니께 나 여기 있다라고 인사를 딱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너무 공손하게 인사를 딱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계속 사람을 찾으시더라고요.
<laughs> 내 아들 아는 줄 아셨던 거죠.
저를 못 알아보신 거죠.
<laughs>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서운해가지고 끝나고 제가 이제 사형사제 스님들께 양해를 구하고 어머니한테 갔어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제가 여쭤, 아니 어머니 나 여기 있는데 왜 못, 어딜 찾아요? 라고 하니까 갑자기 어머니가 한 30초 물끄러미 보시더니 그냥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밥 먹으러 가자. 그래서 어머니가 그때 너무 많이 바뀌었다고. 그래서 지금은 그때보다 지금 50kg가 더 찌긴 했는데,
아, 그러면 30kg가 <laughs> 빠지셨다가 50kg가 다시 찌신 상황이신 거죠?
<laughs> 네, 지금 이제 그래서 그때의 사진들은 제가 좋은 예시로 <laughs> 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참 다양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예시로서 제가 쓰고 있습니다.
네. 네.
힘든 행자 시절을 하루 한 끼로 버텨낸 유엄스님. 지금과는 좀 다르시긴 하죠?
그럼 지금이 더 행복하신가요? 아니면 그때 시절이 더 행복하신가요?
노코멘트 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때는 추억으로서 이제, 근데 그런 거죠.
네.
다시 그 시간을 보내보라 라고 하면 자신은 없어요. 제가 과연 그렇게 순수하게 부처님께 기도 올리고 내가 봉사하고 청소하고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은 좀 있어요.
네.
유엄 스님은 어머니 스님과 신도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면서 장차 스님이 되어 더 큰 사랑으로 보답하겠다 다짐하셨답니다. 그리고 출가 후엔 누구보다 순수한 마음으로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적멸보궁에서 행복한 행자 시절을 마치셨는데요. 진솔하고 유쾌한 옛 이야기를 들으면서 스님께 출가란 어떤 의미인지 한층 궁금해졌습니다.
스님, 저희 프로그램의 공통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긴장되시죠? 혹시 아세요? 저희 프로그램의 공통 질문?
네.
네, 바로 그 질문 드리겠습니다. <laughs> 스님께 출가란 어떤 의미일까요?
어, 저는 부처님 말씀 그대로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고통을 멈추고 더 행복해질까를 고민하는 간절함이 출가인 것 같습니다. 부처님 말씀대로 살고 싶어서, 그리고 또 더 행복해지고 싶어서 저는 출가를 했고, 다른 모든 분들이 이 불교라는 것을 통해서 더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만약에 출가를 이렇게 결심하고 있는 사람에게 뭔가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당신이 힘이 들다 생각이 들고 인생이 너무 지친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출가를 하십시오. 출가라고 하는 것은 혼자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생활하고 함께 행복해지는 것을 이제 배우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연고 사망자, 고독사 이런 것이 세상에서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다 출가해서 같이 공부하고 같이 행복하고, 이 세상에는 다양한 관계가 있고 그 관계의 소중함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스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제가 다음 생에는 꼭 출가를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laughs> 듭니다. 우리 시청자들이 모두 행복해질 수 있도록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같은 이야기가 반복이 될 수 있겠지만 불교는 결국엔 그 다양한 행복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종교입니다. 내가 어디서 어떻게 행복할까, 그것을 고민하는 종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많은 모든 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그 자리에서 본인의 행복이 계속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행복해지고 싶어요. 네, 우리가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행복해지는 것이 출가이고 또 불교라는 유엄 스님의 말씀처럼 우리 모두 불자로서 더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해야겠다 싶습니다. 강릉 관음사 주지 유엄 스님의 포교와 전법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집니다.